우리는 성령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성령에 관한 시리즈 설교 아홉 번째입니다. 성령에 대해서 지금 아홉 번째를 배우고 있는데 제목은 성령과 유혹, 성령과 시험, 뭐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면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성령이 예수님을 마귀에게 시험받게 하시려고, 성령이 예수님을 마귀에게 시험받게 하시려고 광야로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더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일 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라고 그랬습니다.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셨다. 다른 영어 성경들을 보니까 drove, 몰았다 말이요. sent out, impelled, 밀어붙였다 말이요. 할 수밖에 없게 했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예수님을 그렇게 막 이렇게 밀어붙였다, 보냈다, 이렇게 번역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마귀의 시험받도록 몰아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도 시험 당하셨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시험 당했으니까 우리 모두는 당연히 마귀의 시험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성령에 이끌려, 아니 성령에 내몰려 마귀 시험을 당하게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성령이 우리를 마귀의 시험에서 보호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마귀가 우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접근조차 못하게 성령의 역할을 그렇게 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마귀의 접근을 막아주며 우리를 보호하지는 못할 망정 옛다 먹어라 하고 마귀에게 갖다 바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입니까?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첫 번째는 성령이 임할 때 시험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성령이 임할 때 시험이 온다. 저 사람 성령의 사람이다. 시험이 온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 예수님은 성령에 충만하신 상태인데 마귀의 시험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Jesus full of the Holy Spirit, 충만함을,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는 거예요. 성령에게 이끌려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에 이끌려 마귀의 시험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에 충만하다 하더라도 마귀의 시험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성령에 충만하면 어쩌면 마귀의 시험에 더 노출되고, 성령에 충만하면 마귀가 노리는 더 중요한 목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성령에 충만하면 어쩌면 마귀의 시험에 더 노출되고, 성령에 충만하면 마귀가 노리는 더 중요한 타겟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유혹에 고민조차 없는 시시한 사람들보다도, 뭐 유혹에 고민하면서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막 그렇게 고민조차 없는 그런 세상 사람들보다도 그들이 이건 죄도 아니라고 하는 작은 죄인데도 불구하고 고민하는 크리스천들을 마귀는 노리고 있습니다. 마귀는 죄인지도 몰라 그런 무감각한 자보다도 이제 세례받고 거룩하게 살아보겠다고 하는 크리스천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마귀는 이미 자기 제자가 되고 자신의 수하가 된 가짜 크리스천들, 새끼 마귀들보다도 이렇게 교회 빠져도 될까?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염려하는 예수의 사람들, 진짜 그리스도인들을 마귀는 목표로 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예전에 한번 착실하게 믿었던 시험에 든 껍데기들보다도 성령이 함께한 알맹이들을 유혹합니다. 마귀는 훅 불면 날아가 버리는 성령 없는 쭉쟁이 껍데기들보다도 성령 받은 진짜 크리스천들을 유혹합니다. 시험이 올 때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이 진짜라고 하는 것. 그래서 시험이 오면 성경은 뭐라고 했죠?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너 진짜라는 거예요. 너 진짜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짜길래 마귀가 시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했어요. 진짜 크리스천이기에, 성령 받았기에 시험이 온다. 그러니 시험이 올 때 뭐요? 네가 진짜라고 하는 것에 기쁘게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험 이기면 너 복이 있다. 인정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시험은 진짜 크리스찬인지 드러나는 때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를 시험으로 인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성경의 기록대로 성령은 우리를 시험으로 인도하시는 듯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왜? 왜 성령은 그렇게 하시는 것인가요? 그것은 시험을 통해서 그 사람이 진짜 크리스천인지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을 배우고 있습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진짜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얼마나 가짜들이 많은지 몰라요. 이 땅에 수많은 가짜 크리스천들이 있습니다. 마귀의 시험 받아야 진짜 크리스천이고요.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진짜 크리스천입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심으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고 그 시험을 이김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은 뭐하러 있는 겁니까? 마귀의 시험에 별 도움도 안 되고 도리어 마귀의 시험을 부추기고 우리를 마귀 앞에 인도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성령이 왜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까? 두 번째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시험을 이기게 하시고 또한 성령은 넘어진 자들을 일으키십니다. 다시 한번 중요한 얘기예요. 성령은 시험을 이기게 하십니다. 또한 이미 넘어진 자들, 시험에 쓰러진 자들을 성령은 일으키십니다. 성령에 충만한 예수님은 시험에 이기셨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넘어집니다. 성령에 충만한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완벽하게 통과하셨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겨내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귀의 시험에 쓰러지는 것은 마귀에게 빈틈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의 사십 일이나 굶으신 빈틈을 노리고 유혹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먹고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마귀의 유혹입니다. 누가 만든 한국말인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죄를 짓고서 하는 말이 먹고 살려고 했다는 말입니다. 먹고 살기 바빠서 교회 나오기 힘들고요. 먹고 살기 바빠서 예수 믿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사람은 짐승과 달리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특별히 크리스천들은 그렇습니다. 저는 목사가 죄를 지어서 경찰에 붙잡혔다고 하는 뉴스를 보면 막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한국에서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시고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부흥회를 이끄셨던 성령에 충만한 목사님인데 간음했다고 하는 뉴스를 보면 너무 괴롭습니다. 그런 목사님 때문에 교회가 욕을 먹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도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목사뿐만 아니라 크리스천들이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그럴 때마다 궁금한 것은 도대체 성령은 뭐 하시는 것일까? 성령은 그런 우리가 유혹받을 때 아무런 도움도 안 되신다는 말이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잘 들으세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잘 들으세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성령에 충만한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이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겨내지 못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에서 승리하신 분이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구원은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구원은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라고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여기까지는 기가 막히게 맞아요. 근데 어떻게 해석하냐? 여러분 여기까지 믿지요? 우리는 행위로 믿는 게 아니라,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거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이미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죠? 이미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았기에 우리는 이런 죄로 인한 죄책감이라든지 무력감을 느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받았기에 우리는 회개도 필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받았어요. 뭐 걱정이야. 회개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이단 구원파의 가르침입니다. 이게 이단들의 가르침이에요. 한국말로 이단, 다를 이자 끝단이에요. 끝이 다르다라고 하는 이 한자를 써서 이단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처음은 같은데 끝이 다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미 구원받았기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구원받았기에 구원은 영생이야. 영원한 거예요. 회개조차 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하게 살려고 도와달라고 하는 기도도 할 필요 없어요. 회개도 필요 없어요. 또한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 예정되었기에 전도도 선교도 필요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참 무서운 말이에요. 이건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의 영 성령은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에게서 떠나십니다. 우리가 성령 받았어요? 그러나 죄를 지으면 우리에게서 성령이 떠나십니다. 구원받았다 하더라도 그 받은 구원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영적으로 대단한 능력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의 지시가 아니라 마귀의 명령에 따를 때 성령은 그 사람에게서 떠나십니다. 성령의 명령이 아니라 마귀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은 성령이 이미 떠난 사람입니다. 성령이 떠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성경에 누구입니까? 그런 사람이 성경에 누구예요? 예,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되는 것은 내가 하고 싶다고, 자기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집사 되는 것, 지가 되고 싶다고 해서 집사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인정받아야 집사가 되는 것입니다. 권사, 장로, 목사, 자기가 되고 싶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그 사람을 인정해 주어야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서 성령이 떠날 때 그 사람은 마귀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허락이 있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그냥 예수님 열심히 따라다닌다고 예수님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무덤가에서 소리 지르면서 쇠사슬에 매여 있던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 따라다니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은 허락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 무덤가에서 막 소리 질렀던 그 사람 치료받았지요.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영어로는 he might be with him 이렇게 기록하지요. 허락지 아니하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친속에게 고하라 하신대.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기이 여기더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라고 한국말 번역했지만 다른 성경들을 보면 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가 어떻게 요구를 했는지. 공동번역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마귀에 들렸던 사람이 예수를 따라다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지만, 따라다니게 해달라고 말해요. 예수께서는 허락지 않으시고 라고 아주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귀 들렸던 사람이 예수를 따라다니게 해달라고 애원했지만 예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기록입니다.
이것을 보면 아무나 자기가 예수님 따라다니고 싶다고 해서 예수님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룟 유다도 자기가 예수님 제자가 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르심, 그죠? 콜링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허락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제자도 마귀의 유혹을 받을 수 있고요, 예수님을 배반하고 자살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넣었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부르시고 제자로 허락하신 제자들도 마귀의 시험 들면 성령이 떠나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아무리 영적으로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 떠나면 그 사람은 마귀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사울 왕이 성령을 받아 예언을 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무엘상 십 장 십 절 이하 보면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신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하나님의 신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사울이 예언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이 사울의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가로되 기스의 아들의 당한 일이 무엇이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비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가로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의 신, 즉 성령을 받아 예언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이 임하면 사람들이 깜짝 놀랄, 사람들이 다 놀래, 놀랄 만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즘에 정말 아무나 목사가 됩니다. 그런데 성령에 붙잡히면 그 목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목사가 되지만 성령이 떠나시면 마귀 앞잡이 노릇하는 새끼 마귀가 됩니다. 성령이 임하여 예언의 은사를 가졌던 사울이 성령이 떠나고 악신이 들어오자 그는 악한 왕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라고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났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성령이 떠나면 악한 영들이 들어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과 함께 있을 때에는 능력의 사람이 되지만 성령이 떠나고 악령이 들어가면 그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버림받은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내게서 성령이 떠나신 것을 모릅니다. 빈 껍데기만 가지고 있으면서도 말이죠, 자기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인 줄 알아요. 이미 자기에게서 성령이 떠나시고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 있다고 하는 것을 모릅니다.
성경에 보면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에게서 떠나신 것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보면 들릴라가 가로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여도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떠난 삼손은 감옥에 갇혀 눈알 뽑히고 블레셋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전에 성령이 함께 계셨었지만 이미 성령이 하나님이 그에게서 떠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생기는 놀라운 자신의 능력을 믿고서는 아무렇게나 죄를 짓고 삼손은 살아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이제 구원받았다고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이제 구원받았으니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것이 무엇이냐며 자기 멋대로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때 하나님이 걱정하시고요, 성령이 탄식하시며 근심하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마음을 아프게 하시고요, 근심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성령은 경고하십니다. 그때 그 시험을 이긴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이겨내지 못하고 쓰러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쓰러집니다. 저도 쓰러졌었습니다. 목사도 쓰러지고요. 모든 대부분 사람들 다 그렇게 쓰러집니다. 성령은 이미 쓰러진 사람에게도 손을 내미시며 성령은 속삭이십니다. 내 손 잡고 일어나. 다시 일어서 봐. 다시 신앙생활 해봐 라고 권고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성령의 속삭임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성령의 권고를 거부합니다. 아유, 지금 넘어졌어요. 아, 다시 벌떡 일어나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아유, 새로 하는 게 얼마나 부담되는데 좀 쉬었다. 나 지금 넘어졌어. 지금 넘어졌어. 그래서 넘어진 김에 쉬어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령의 권고를 듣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시 성령의 회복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미 심령이 메말라 다시는 회개의 눈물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전에는 막 회개하면 막 눈물 나오고 그랬었는데, 에이, 아주 힘들어. 눈물 하나 나오기도 그렇게 어려운지 몰라. 기도할 때 참 심령이 메말라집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한 번 비춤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왜 그러냐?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요, 성령의 은사 체험까지 다 해보고요, 넘어진 사람들은요 다시 새롭게 하면서 에이, 이거 회개케 하는 게 참 힘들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령을 훼방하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의 손을 뿌리친 사람들, 성령을 훼방하는 사람들은 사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권고를 듣고 쓰러진 곳에서 다시 일어나 또다시 충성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성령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시험에 져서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나려고 성령을 붙들 때 성령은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령의 권고하심으로 다시 일어나고 성령의 도움으로 또다시 일어나면 우리에게는 시험을 이기는 튼튼한 근육이 생깁니다. 전에는 별말도 아닌 것에 바르르 떨면서 교회를 떠나던 사람이 성령의 도움을 받아 다시 일어선 사람에게는 이제는 그런 말에 쉽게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근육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요. 전에는 목사님의 설교에 저건 나들으라고 하는 말이야 하면서 쉽게 시험 들며 철퍼덕 넘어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은혜로 다시 일어서면 이 근육이 생겼어요. 이젠 그 말씀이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런 작은 일에 다시 넘어지는 그런 일이 없어요. 넘어지지 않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근육을 받게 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다 같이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랬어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성령을 떠나보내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다윗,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령이 떠나는 것을 막 슬퍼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죠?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 이거, 이걸 읽을 때면 참 마음이 이렇게 뭉클뭉클해지요. 내게서 주의 성령을 거두시면 나는 껍데기가 됩니다. 나는 죽습니다. 요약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성령이 예수님을 마귀의 시험받도록 이끄셨다 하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성령이 임할 때 시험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성령 받아야 진짜 크리스천이라 라고 배웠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시험으로 이끄십니다. 시험을 이겨내야 진짜 믿음인지 알 수 있고요, 진짜 크리스천인지 드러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은 시험을 이기게 하시고요, 또한 넘어졌다 하더라도 쓰러진 자들을 일으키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모든 시험을 다 완벽하게 이겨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넘어지고 쓰러져 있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시며 손을 내미시는 성령의 손을 붙잡고 일어나야 합니다. 성령을 거역하는 사람들은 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시험을 이기는 분들 다 되시고 또한 넘어졌다 하더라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다시 일어서는 성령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